난세가 영웅을 만든다고 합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에 나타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난세가 영웅을 만든다고 합니다. 가장 어려운 때, 가장 힘든 때, 정말 그 목숨이 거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을 때 나타나는 그런 사람들을 <clears throat> 영웅이다라고 해요. 배트맨이나 울트라맨 <clears throat> 이런 어떤 영웅들의 영화의 첫 시작점을 보면요, 꼭 막 기차가 막 탈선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기 일보 직전에 갑자기 슈퍼맨이 나타나가지고 기차를 막 밀어서 살리고, 하늘에서 비행기가 막 떨어져가지고 그 비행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을 것 같을 때 결정적으로 나타나서 그 비행기를 다시 세워서 사람들을 살려주는, 그러니까 정말 위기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목숨이 위협에 있을 때 나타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영웅, 그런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나타난 사람들을 구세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로마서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로마서 3장 전체적인 분위기에서는 정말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사람들이 그 죄 때문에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짜잔 하고 나타나신 분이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구세주로 우리에게 나타나신 그런 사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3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 듣고 계속 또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네, 그렇습니다. 오늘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짜잔 하고 나타났다 그거예요. 원래 없던 것이었는데 갑자기 나타난 것이에요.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 아무런 소망이 없었는데 나타난 것이죠. 나타나서 모든 상황을 뒤집어 버리시는 것이죠. 완전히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새로운 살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가 바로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그 죄 아래 살다가 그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율법이 나에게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나에게 알려주는 인간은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고 죄에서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 앞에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그것을 완전히 뒤바꿔 주시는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가 드디어 우리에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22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늘 불공평하고 뭔가 우리를 끊임없이 나누죠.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불공평하게 태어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가진 달란트와 배경, 환경 이런 것들 때문에 다 불공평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늘 불공평한 세상을 살아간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차별 없이 사랑하시고 차별 없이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의 자랑도 없어요. 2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에는 우리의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내 힘으로 한 것이 하나도 없고 오직 믿음의 법에 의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구원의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자랑할 게 없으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는 감사하고 감격하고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에 대하여 늘 마음 깊이 감사하고 감격하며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내 자랑할 건 하나도 없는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일들을 과연 율법을 파괴하겠는가? 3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의로워졌으니까 율법은 필요 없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로워졌다. 그러면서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율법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 이건 무슨 말입니까? 그럼 지금도 율법을 지키라, 그런 말입니까? 그런 뜻은 아니지요. 지금 우리가 율법을 일일이 다 지키며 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십계명, 또 하나님이 주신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삶의 계명들을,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는 지키며 사는데요. 여러분, 그 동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구원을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율법과는 상관없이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율법을 파기하고 없애겠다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죠. 율법의 정신, 십계명이나 이런 우리가 지켜야 할 계명들, 하나님의 말씀의 뜻들을 우리가 지키며 사는데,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지키는 것입니다. 이게 좀 개념이 달라요. 내가 여지껏은 구약에서는 율법을 구원받기 위해서 지켰어요. 그런데 이제 신약에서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 구원받은 감사와 감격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차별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누구에게나 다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의 안에서 오직 내 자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그 은혜 안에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율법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더 잘 지키는 것이죠. 십계명 안 지켜도 구원받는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놀라운 구원의 감격을 가진 자로서 더 잘, 더 자발적으로 스스로 감사하고 감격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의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인생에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의로 나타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 인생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의 의가 여러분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풍랑이는 바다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풍랑을 잠잠케 하셨죠. 38년 된 중풍병자에게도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울하고 소망이 없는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에게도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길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십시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짜잔 하고 나타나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차별이 없이 나타났고 내 자랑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예수님만이 나의 자랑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그 놀라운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인생의 어려움과 위기를 만납니다. 하나님, 그 가장 어렵고 힘든 시기마다 주님께서 나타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업고 걸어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동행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주의 말씀 이루시리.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때 모든 만물 경배하리. 어둠 권세 물러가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우리 왕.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자, 우리도 함께 두 손 들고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 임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인 하네. 거룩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나님 나라인 하네.